뭐야?
개굿이에요?
저, 저 애쉬 있어요?
이 새끼.
아, 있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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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벽사, 요 벽,
반 계단에 하나.
어?
요 벽사, 요 벽, 요 벽, 요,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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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고.
계단에 하나. 여기 누구 와주실 분?
네.
여기 여기 하나 있어요. 내가 찍어줄게.
드론의 특수, 특수 병칼에 쏘라. 어, 됐어.
여기 보이지 여기. 얘 얘 죽여라 저거. 들어가. 뭐 이상한 짓 하고 있다. 밖에 보고 있다 저거. 에휴, 밖에 보고 있다니까.
오케이.
됐어요?
샤. 샤 샤 샤 샤 샤.
왔어, 왔어, 왔어.
아유 잘해. 아우 잘해. 아우 잘해. 아우 잘해. 아우 잘해. 창문 오른쪽 오른쪽 문. 샷.
나이스.
그건 아닌가 봐.
아이고 개 잘해.
기모, 기모띠. 아, 아.
어, 야, 야, 문, 문 오른쪽 문 하나 또 있다. 하나 더 있네.
그럼 난 여기 뚫어야지.
어, 형! 아, 그걸
오케이.
야.
지나가, 그거를. 아.
여기 많은데 애들이 없죠?
아! 여기 봐봐. <laughs>
<laughs> 하여튼 머리에 관련된 거는 다 하고 싶어 한다니까.
아, 그걸 지나가.
욕심쟁이야.
엄마 출석 물어보네.
머리 제일 좋아해.
어, 나갔다, 한 명.
응, 괜찮아.
음.
좋은 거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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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옆집에서 문 열어서 어떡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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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옆집에서 문 열었어.
뭐 그렇게 크게
그냥 야,
또 말도 안 했잖아.
말하지도 않았잖아.
걸어줄 거는 그때 그래.
둘리야 너 두, 둘리야 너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
어, 좀 예민하신 것 같다.
어.
계속
어.
그냥 환기, 환기 시키려고 연 거 아니야?
이런 고소하겠다.
아니 집에서 말도 못 합니까? 그래 그냥 나가가지고 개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어.
진짜 개세게 나가.
아니 집에서 말도 못해요 그러면 내가 벙어리야! 막 이래 소리 질러 면상에다 대고. 어.
노홍철 사는 척 해 그냥.
어.
여기서.
내가 벙어리야!
그건 좀, 그건 좀.
<laughs>
<laughs>
어, 여기 두, 두 개 다 막아야 되네? 여기를 벽을 막지 말고 뚫어놓자.
여기?
어, 잠깐
이벽?
맞다.
비켜봐봐요.
이벽?
보건님 잠깐 비켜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비켜.
아, 맞다. 그 저번에 현실경 왔을 때 있잖아.
어.
성시경 왔을 때?
현실 왔을 때 현실갱, 현실갱.
<laughs> 성시경.
어. 옆집에서
성시경도 오고 다 오네 요즘에.
무슨 성시경이야.
그 옆집에서 진짜 왔을 때 있잖아.
어.
응.
내가 그때 차마 내 가발을 깜빡하고 내가 그냥 문을 열어버렸단 말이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미쳤어.
<laughs>
야, 암호.
사람이 나 보더니만 뭐 되게 막 뭐지?
응.
이 사람이 나이가 몇 살일까라는 그런 의무심의 그 표정 있잖아.
암호. 둘리야, 말하지 말고 암호 줘.
알았어.
어, 쟤들 포기한 거 다 나갔어.
아이 개. 아이 개.
아니야. 너무 나.
그 사람이 내 얼굴 딱 보자마자 하는 그 딱 표정이 어, 이 사람 나이가 몇 살 약간 이런 표정 있지. 그 뭐, 뭔지 알지?
나랑 연배가 비슷한가 이렇게?
뭔지 알지? 어, 약간 그런 표정을 짓는가 봐.
아이 주먹.
어, 기분 나빴어.
그 사람들 삼 층인 줄 알아. 삼 층이 어딨어? 여기 이 층밖에 없는데.
위에 층 인증하는 거야 우리? 야 야 야 야 야 노지야 형 씨. 야 너. <laughs> 나 좀 들어가자. 강제로 밖에 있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소리 나는데? 어, 뭐, 뭐 있네. 어, 역시. <laughs> 그래, 그 밑에 층에 소리가 나는 거였구나.
이 층에 있어?
아니, 밑에 층에, 밑에 층.
내가 부신 거 내가 내.
여기 밑에 층이야. 나 쐈어.
아 거기 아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지나가, 이 새끼야. 죽어.
나 그쪽에서 나왔다, 노지야. 야,
무엇이라
나야 나야.
창문 깨지는 소리 난다. 누구야?
어? 뭐야, 이 새끼야.
샷?
넌 또 뭐야?
뭐야? 어, 어디 갔지?
샷?
어, 형님 너무 잔인해요.
<laughs>
어,
어디 있는 거야? 애들이 도대체 안 보여.
어, 아, 걔 나갔다. 형님, 형님, 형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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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왜, 왜, 왜?
아, 나갔는데, 어, 나갔는데 글라즈 있어요. 엎드려 있는 것도 못 맞춰, 지금 글라즈. 어, <laughs> 이걸 맞추는데 세 번 쏘네.
아이고, 씨. 와, 씨. 어디 있는데? 아예 밖에 있어? 아니면 창문에 있어?
예, 밖에 있어요, 밖에, 밖에. 아, 이거 저 어두워서 안
아예 밖에?
여러분 이거 누가 안 입었어?
보였대.
이거 누가 안 입었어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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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빡대가리예요?
잠깐만. 노지야, 오른쪽.
아니, 밖에 있었어.
거기 있지?
와, 노정 진짜 못 쏜다. 와!
아! 뭐해?
<laughs>
심심해.
이걸로 세리를 했는데.
뭐야?
<laughs> 무슨 별
야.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별소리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벨소리야? 그거 그거?
방금 총, 방금 총 누가 쐈어?
어 벨소리인데 누구 거야?
거의 삼십이 화음,
거의 오
육십사, 육십사 화음.
홀더폰 소리 아니야?
육십사 비트?
음. 왜 쟤네 다 나가냐?
모르겠네요.
아 뭐야, 애들이 아, 자, 밖에 있나 봐.
거기, 거기 밖에 글라즈가 있었어. 거의 글라즈 있었어, 밖에.
그러니까 글라즈만 있나 봐.
나가, 형. 들어가, 들어가.
다 나가봐.
못 이겨. 어, 저기 있잖아!
그냥 들어와요. 그냥 들어와요.
오, 그래. 오,
자,
정말 노잼이다.
오, 코너지.
Yes.
어, 어.
코리안 오지.
Yes.
오지, 오지.
코리안 오 오지구요.
<laughs>
Korean 오지구요.
오지.
아,
코리아 오지구요.
<laughs>
<laughs>
아, 뽕뽕이 한번 써야 되겠다.
코리안 오지.
웃긴데 웃을 수가 없어.
둘리야, 그냥 말하라니까. 그럼 사람이 집에서 말도 안 하고 사냐.
그러니까.
응. 전화했다 해. 제가 목소리가 좀 컸나요? 죄송합니다. 줄일게요. 그러면 되지. 우쩔겨.
그럴까?
어,
우리 우리 옆집
그러지 뭐.
소리만 지르지 마.
우리 집 화장실 옆에 옆집이 붙어 있는데
음, 그러지 뭐. 음, 말하는 게 뭐 어때서 그죠?
어.
응.
막 야동 소리도 들려.
어, 진짜 좋겠다.
어 진짜.
<laughs> 내가 새벽
그 야동 아니면 어떡해?
야.
진짜 야동이야?
야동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아니야 아니야 맞아. 왜냐면 혼자 사신다고 그랬어.
아, 그래요?
헐.
어. 근데 되게 웃긴 게
어.
저는, 음.
내가 화장실 새벽에 갔는데 갑자기 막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음.
내가 어이가 없어갖고 진짜.
음.
어, 어.
네.
음, 하, yes, 오, 하.
오.
아니, 그런 목소리는 내면은 걸리지, 둘리야.
<laughs>
그냥 말을 하라니까.
Yes, guys, boom, guys, yeah.
<laughs> 그런 거 말고.
아니 뭔 소리.
사이코야.
몰라. 막 새벽에 어이없어갖고 저번에.
어우.
바로 일 층이네요.
그 소리가 왜 화장실에서 들리지?
어?
그러니까 그 거기 집이 원룸식이고 우리 옆집이 이렇게 화장실 옆쪽에 바로 붙어 있는 데거든.
나, 나 티비 켜놓고 왔어. 티비 켜놓고.
음.
아.
옆에가 벽이 바로 화장실 쪽
아.
근데 그렇게
있는.
아.
그렇게 방음이 안 돼?
그렇더라고.
개 슬프다.
잠깐만. 보고 형 이거.
뭐야, 나 퐁퐁이 쓰게.
항상 뒤에 먹어.
아, 아.
티비를 켜고 왔지?
코코너지.
아, 샷.
너 무슨 개들이 뭐야?
뭐야, 그냥 월 샷 때렸는데 죽었어. 저 새끼 정면에 있었나 봐.
어,
저 새끼래. 어, 역시 역시 개세다니까.
와, 야.
어, 개세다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비켜봐! 비켜봐! 천양아 비켜봐. 봤어.
네,
거기 옆에 있다. 에이. 거기서 보일 거야.
꺼지시고요.
폭탄 뒤에.
어, 죽여 죽여. 천양이가 죽였어.
하나 더 있어. 이쪽에. 나가면 있어.
꺼지시고요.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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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름 김첨지야 쟤.
폭설!
어, 뭐야?
입구에서 설치해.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요. 여기서 설치해요.
보고형 보고형이야 보고형이야.
어?
아니 한 놈이 없어. 한 놈이 한 놈이 없어.
부모님 빨리 일로 오세요. 여기로. 여기서 설치하라고요. 여기서.
알았어 알았어. 했, 근데 한 놈이 없어서 찾아 찾아다녔어.
지가 오, 올 거야 급하면. 우리 여기서 대기 치고 있자.
뭐야?
아, 샷. 응.
죽였다.
김첨지. 쟤.
이제 손들이 다 풀리셨나 보네.
쟤를 어떻게
아, 나 너무 잘한다 진짜.
네?
쟤들이 못하는 거 아닐까요, 찬양님?
음.
아, 저기요, 일 등 하시고 얘기하세요.
아 완승했네. 아 오졌다.
뭐야? 우리
아, 진짜
완뽕.
끝났어.
저 너무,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어?
와, 개오졌다 씨.
예열 다 됐다 진짜 이제.
히힝.
영 킬 했는데도 이 등이야.
나, 나 개 잘했다 진짜.
뭐지?
아
와, 레벨업은 안 되네.
코리안 오지구야.
케이, 케이오알 오지.
코리안 오지.
<laughs>
<laughs> 뭘지?
너무 잘했다.
형, 그때 내전 때 좀 그렇게 해주지.
내전 때 잘했어 나.
네?
그치?
뭐라고요? 글쎄요.
부모님,
그러고 보니까 둘리랑 나랑 그때 딴
네?
부모님 그때,
팀이고.
왜?
그때 노지 형 그때 우리 팀이었는데 어땠어요?
언제?
그때 그 내전 할 때.
싸대기 맞아야지.
아, 그거 하고 싶어. 렘 누나.
저 형이, 저 형 강화벽도 안 쳐.
어.
아, 난 그때 보호님한테 너무 죽었어.
어.
어.
나 렘 누나랑 그거 하고 싶어.
나 그때 잘했는데.
아,
그때 노지
나
근데 렘 누나가
싸대기 원래 원래 그 끝나고 딱 노지 바로 싸대기 맞았어야 됐어.
시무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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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무룩.
어. 아 진짜야.
와, 그거 진짜 오, 그 예비평가로 안 하고 계속 그 몬타뉴만 하면서 계속 무슨 어 나도 다른 쪽 쓰고 싶은데 어 그리고 다른 쪽 어떻게 써야 돼?
응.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렘짱님이 이렇게까지 잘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 그날.
어 맞아, 진짜 나 렘 누나가 너무 잘했어.
와 진짜 미쳤어.
아니야, 나 그때 꼴등했었어 계속.
응.
어.
한 판만 일 등, 이 등 했나?
아니 렘짱님한테 나 계속
<laughs>
그때 그때는 조금 장난스럽게 했어.
죽었다니까. 음.
그래?
<laughs> 아니 저희
응.
진짜로 너 녹화 방송 볼래?
<laughs>
<laughs> 나 소리 개 지르고 있고 막.
아니 저 형이 진짜 웃긴 게 한 두 판까지는 예열 뭐 예열하잖아 뭐 이러더니 갑자기 세 판째부터 얘기가 말을 안 해.
개또 어.
어 그때부터 예열이고 뭐고 없어. 아 진짜 나 왜 죽지? 어 나 왜 죽?
채팅창에 다 노지 예열 그만해라.
어디서 쏜 거지? 막 이런 거 아니야?
예열하다 엔진 터졌다 막 이런 얘기 개, 개 많았는데. 예열 너무해서 이제 녹음 막 이런.
아 그리고 그 노지 형 멘탈 나갈 때 그 목소리 있어. 그거 좀 많이 나왔어.
뭔데?
그 있잖아 목소리 딱 깔고 아 저게 안 죽네.
<laughs>
아 저게 안 죽네.
아, 죽네.
그 방송용 목소리 말고 진짜 목소리.
어, 어 진짜 뭐 개빡쳤을 때 목소리 있어. 저 형이 멘탈 나갔을 때 목소리.
어?
어.
근데 이번에 이번 일요일날 내전할 때 그냥 조져줄게. 어.
아, 여기 아닌가 봐.
나만 팀원 후회 안 할게요.
제가 봤을 때 형 마지막에 어, 마지막에 쓸쓸히 있지 않을까.
여기야?
어, 님들 여기 있는데요?
몇 층?
오케이?
여기 여기 겁나 많아. 여기 겁나 많아.
몇 층?
대만원.
아 나는 그때 노지 형 카스 때 너무 잘해가지고
일 층 일 층.
이게 무슨 방이야?
몰라.
그 클래스가 어디 안 가겠지 했는데 저, 저 부엌 아니에요 부엌?
와 난리 났네. 저기 뭐냐?
꿀 빨, 꿀 빨았어, 꿀 빨았어, 꿀
저 부엌 같은데?
아, 부엌이다,
빨았어.
아 부엌이네.
부엌이다.
다 몰려있어 거기에.
오 새끼 봐.
오키도키. 그러면 우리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오케이.
야, 야, 나 봐라.
여기 예배당 여기
오키도키요.
야, 나, 나 여기 지나간다 봐라.
뚫고 가자.
아이씨.
아이, 씨발 걸렸네.
근데 이번에 진짜 이번 내전할 때 진짜 열심히 할게요 저.
수준에.
노지야,
이번에 열심히 열심히 진짜 안 하셨나 보네.
어.
말만 하는 건 그게 아니야.
아니 근데 그때 좀 시간대가 되게 늦어졌잖아.
음, 음. 그래서 멘탈 나갔었어?
근데 출근 때 어 막 좀
렘장, 렘장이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저도요.
근데 우리 어디였지?
저 여기 저 여기 뚫어야 돼요.
왜? 거기 뭔데?
여기에요 지금 목표물이.
렘장, 돌격!
아, 거기 있어?
네.
나도 돌격!
다 거길로 가? 왜 다
그래,
기다려봐.
거길로 가?
그니까.
어?
내가 여기 뚫, 뚫, 어, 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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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형.
왜 왜 왜?
<laughs> 나, 나 개피 됐어. 지금 이십사 남았어.
뭐였는데요?
내 발 보고서 개 쐈어, 제가.
당신의 위치가 발각되었습니다. 아
미쳤네, 이거.
둘리야.
씨씨티비 형님. 어 부셨네.
어, 자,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창문 봐라. 창문에 튀어, 튀어 나오겠다.
여기 예배당에 하나 있을 것 같아.
누나 걸어, 누나 걸어.
나도 맞췄는데 안 돼, 제가 지금 피 텄는데.
기다려봐.
나올 것 같은데.
앞에 봐줘.
오케이, 걸었어.
형 드론 있으세요?
어, 나, 나, 나 트위치 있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먼저 드론을 보낼게.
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넣어볼게.
가지 마봐. 거기 보고만 있어봐.
오케이.
아, 아, 야, 이 로봇, 야, 이 개.
있어?
야, 이씨.
잠깐만 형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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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있어, 그거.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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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드릴게요. 아 제가 부수면 되는데.
혹시 딴 데 방 있나 볼게.
어, 이제, 이제 보이지?
들어와. 너 일단 없어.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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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가자마자 바로 왼쪽에 있네.
어, 저, 어, 부서져, 부서져. 부쉈어?
여기 일 층에 로밍 있어요?
아, 아 예, 제가 부숴드릴게요.
어.
아 부숴달라고요?
어. 내 거 부수지 말고.
들어와. 가자, 가자, 가자.
어 됐어요. 부쉈어요, 부쉈어요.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부서졌는데?
부쉈어요, 부쉈어요.
나 안 움직여져.
누나, 이,
신호방해기 부셨는데?
제발.
어, 뭐야, 하나 더 있나?
아직, 아직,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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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움직여지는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여기 막았네. 아, 금방 막았네.
누나, 누나 설치할까? 설치할까?
어 없는데? 신호방해기 없어요.
나?
뭐야?
내가 깼어 그거.
랩 누나 이거 뚫어?
없어.
어, 신호방에 내가 깼어.
어, 뭐야?
랩 누나 이거 뚫어?
근데 왜 이래?
랩 누나.
거기 뚫어봐.
오케이.
이 층에 두 명 있어.
아 그래? 아 이 층에 있구나 얘네 이거.
음.
야, 여기 그거 있다.
이게 아닌가?
신호방해기. 거기 뚫어봐.
뚫었어, 뚫었어.
뭐야? 아이 버그네. 아이씨 버렸네 하나. 아, 아 이걸로 봐야 되나?
여기, 여기 한 명 있어?
어, 있어. 한 명. 전방에 한 명 있어. 전방에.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 바로 옆에 하나 있다.
천양아 들어가자마자 왼쪽, 아 왼쪽에
어, 여기.
네.
그거 뭐야 방패 서, 세워져 있거든?
네.
너 어딨냐?
저 이 층이에요 지금.
<laughs> 꺼, 됐어 그럼 꺼져.
어디다 막았는 거야?
나 여기서 위로 도망쳐야 되겠다.
오 뭐야?
스위치 여기 좀 부셔주면 안 될까?
아 저 새끼.
한 명 구상 다운. 들어가자.
아 이 새끼.
누나 전방에 있어.
아 돌았네.
전방에. 전방에.
어, 있다.
오케이, 나이스. 잡았, 잡았, 잡았어.
아 짜증나. 그거 꼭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 아.
어, 뭐야, 씨씨야 저거?
아 나 진짜 부업 뚫기 나 진짜 부업 뚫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거기 저기 거기 거기 있어요. 저 끝에 한 명. 그리고 이 층에 지금 한 명 있어요.
이 층에 있다고요?
네, 이 층에 한 명 지금 캐슬 있어요.
지금 사 대 삼이야. 지고 있어.
알았어.
음.
내가 하나 잡고. 아, 나, 나 개,
천천히 갑시다. 어? 뭐야 얘?
개 핵개피네 내가.
아!
어, 어, 아, 미친!
와.
내 뒤에, 내 뒤에. 야, 둘리야 나와.
아,
뮤트 나왔어.
바로 쳐다봤는데, 아, 바로 개피네.
그냥 자살해.
이쪽은
뮤트, 뮤트, 뮤트 밖에.
아, 씨. 지나가다 아까 처, 쳐맞은 게 너무 컸다.
어 거기 그쪽으로 올걸?
둘리야, 뮤트 밖에 있다 일단.
오케이.
그거 우리가 들어온 대로 들어올 거야.
여기?
어어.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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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뒤에서 들리는데?
발, 발소리 들어, 발소리 들어.
뒤에도 있을걸? 어.
<laughs>
진짜. 갱지도 않고 뛰어들어가.
거기는 안 거기를 왜 안 봤었어?
<laughs> 어, 뒤에 있을걸? 개 뛰어들어가.
저 펄스도 되게 멍청하다. 그냥 가면 되지.
예수 소리였는데? 하고 뛰어갔어.
이거 알았네.
아, 저 뮤트가 올 줄 몰랐다.
나는 대머리다. 나는 뇌도 대머리다.
왜 그래?
왜 그래 또.
아니, 뇌세포도
자책하지 마.
이렇게
대머리다.
아 그러지 마 진짜.
자괴감에 쩔었어.
나는 세포 하나하나가 대머리, 대머리 빡빡이, 대머리 까까라.
자책하지 마.
원래 대포들은 대머리야.
근데 철원 가니까 대머리 독수리 개많던데.
어디?
철원.
저 로밍 갈게요. 이거 붙이고.
응, 나도.
알아서들 하세요.
저도야.
한번 저 도전해보고 싶어서.
로밍을 간다는 게 뭔 말이야 형님?
로밍?
아 그 나간다고요?
로밍 간다고.
어,
아
어.
밖에 밖에 놔둔다고.
나간다고요?
라, 라, 라밍, 러아밍, 라밍.
이거 아니다, 이게.
지하야 우리? 아니지?
Op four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여기서 창문 뚫어놓고 기다려볼까?
Do not leave the mission area.
애들 올 것 같은데.
Ten seconds left.
어디 그렇게 가니?
Five seconds left.
여기 이렇게 딱 대고 있으면 바로 올 것 같은데. 그지?
하나 들어갔어, 걸로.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여기 이 층에서 적 오는 거 그냥 머리 따실 분 계시나요?
아, 누님, 아, 누님이 그래서 예거 들었구나.
저요.
아, 내가 그래서 예거했, 나 예거 하려고 그랬는데.
개 좋은 데 있는데. 개 좋은 데 있는데 지금? 저쪽 방은 어떻게 들어가나? 저 방 어떻게 가는 거였더라? 우리 시작했나?
아, 얘네 지금 공사장 시작했네.
에?
예, 얘 공사장 시작했어요 지금. 예, 그쪽. 예, 그쪽. 아니,
찍어줘. 어디서 시작했는지. 아니 저 저걸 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한 이쪽? 한 이쪽, 한 이쪽에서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집이 어디냐? 저기구나.
여기 왔다.
어디?
본점. 방어지역.
거기 왔다고?
어. 빨리 빨리 도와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진짜 못 쏜다, 나.
왜, 왜, 왜?
어, 정말 화가 난다, 화가 나.
애들 있어요? 거기 지금 애들 있어?
어.
아, 그래요?
야, 앞에 그냥 나와서 쏴버려. 지금 애들 나 때문에 못 들어가.
그럼, 아, 그러려고요.
어, 씨 뭐야? 어! 어, 개 놀랬네. 아, 미안합니다. 아.
으, 애들 나 쏜다. 지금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다.
그 우리 시작 어, 우리 시작한 지점. 우리 스타트 지점. 거기에 둘. 야, 어떻게 없다가 저렇게 말도 안 되게 일 초 만에 저렇게 둘이 나와 있냐?
아 무서워.
걔 말도 안 되네. 중앙 중앙 통로에 하나 있어요.
쟤는 왜 이렇게 안 맞냐?
저쪽 저쪽 집. 저쪽 저쪽 집 저쪽 집.
걔네 애들 맞네.
안 나오냐?
어우, 개 놀랬네.
그냥 나와봐.
지하는 아니고 일 층에 있었거든요? 지금은 어디로 이동했는지 모르겠네. 이쪽 오고 있을 텐데.
발소리 개 들린다.
음.
새끼 진짜 몽탄 저거 언제 부셔?
천양아, 네가 어 거, 거기 내가 거기서 죽었거든? 한 삼십 초 전에.
<clears throat> 어 왔다 왔다 왔다.
네가 빨리 가야 돼. 네 빨리 네 빨리 가야 돼 그냥. 어 내가 하...
줄리아 보, 거기
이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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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이거 재밌다.
아, 와, 손 잘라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노지야 뒤야 앞이야 어디야?
와, 아, 왜?
들어가 들어가. 왼쪽 왼쪽.
아니 뒤야 앞이야 왼쪽?
야, 여기 나와봐. 여기 좀 나와봐. <laughs>
렘장 렘장님 우리 다 죽었어요.
어, 손 잘라야겠다 이거.
Friendly, last operator.
아 뭐야 깜짝이야.
뭐야 이게?
<laughs> 렘장님 우리 다 죽었다.
어, 뭐야?
노지야 오른쪽이잖아.
Op four securing the biohazard
<laughs>
아니 이게 뭐야?
container. Intervene immediately.
근데 이거, 이거
뭐야 진짜.
렘장님 그냥 거기서 뛰어내리시면 돼요.
누나 그냥 빨리 가.
거기서 줄 끊으세요. 밖에 건 다음에.
쓰게 맞아.
응.
노지야 오른쪽이잖아.
스캠 스캠 합시다 우리.
미안해 미안해.
야, 나 그냥 죽을랜다 그냥.
응.
진짜.
Mission failed.
거기 네 명이서 내가 한 명 따고 어?
Biohazard container was secured by Op four.
얘들 싸고 누구한테 죽은 거야?
그 한 명 딴 게 어, 유일했어. 나머지 넷한테 우리 넷 다 죽었어.
아니, 몽타는 나랑 놀고 있었는데?
어.
그냥 그냥 거기서 아 거기서 이제 그러지. 야, 내가 한 명 묶고 있으니까 그 들어가.
그냥 다 죽었어 우리.
그거지. 렘눈이 거기 좋아갖고 계속 쏘고 우리 다 뒤지고.
음.
<laughs> 어이.
이엠피 한번 할까?
아.
음, 이엠피 해줘야 되겠다.
근데 그 무슨 총으로 해야 되지?
멀리 있는 거는 차라리 권총이 더 낫지 않아? 아닌가?
글라즈죠, 멀리 있는 거.
아까 그거 딴 걸로 해볼걸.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그 스모크나 뮤트 애들 해볼걸.
글라즈 빼고. 권총이 은근히 조준하면은 거의 직바로 날아, 날아가던데. 야, 여기는 절대 없다, 야.
점사해야 되는데 그걸로 해서 그래. 연사로 팍팍 부숴서.
아, 지하 아니다. 얘네 부엌 아니에요.
일 층, 일 층, 일 층.
이 층, 이 층.
위층이야?
이 층? 어, 칠, 칠드, children room?
이 층.
오케이.
둘리야. 어? 천양이가 어디 뭐라 말한 것 같아?
<laughs> 이건, 이건 둘을 동시에 까네?
뭔데요? 오퍼 능력이 뭔데요?
야, 똑똑하다.
Ten seconds to go.
하나의 문장으로 둘을 까긴 힘든데 사실.
Five seconds to go.
굉장하네.
창문 조심해요. 나올 것 같아요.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저 말한 게 무슨 말을 한 거 같니?
Clear to engage.
<laughs> 진짜 그게 할 말이냐 진짜.
창문 조심해야 돼.